안녕하세요, 메이플입니다. 오늘은요, 제가 오늘 이거 어, 큐브 한 면 맞히는 공식을 설명해 드릴게요. 어, 초록색을 맞출 건데 이걸 두 번 돌리고 이게 두 개가 있으면 어디 보자. 이게 여기 이렇게 있죠? 그럼 이게 아래를 내리고 여기 옆으로 하면 이렇게 두 개가 되고, 그래서 위로 하나 올리, 그 다음에 또 여기 아래 있고 이거 아래로 내리고 옆으로 하면 이게 어, 이렇게 세 개가 되거든요. 세 개를 이렇게 만들어서 하고 이걸 한번 돌리고 여기를 아래로 내려면 여기가 이쪽으로 오게 이걸 한번 돌려주고 위로 올리고, 그 다음에 이게 이쪽에서 이렇게 할 수 없으니까 이거 하나 내리고 옆으로 위로 하고 이걸 막 돌리다가 갑자기 이렇게 탁 되면 이거를 아래로 해서 옆으로 해서 위로 하면 한 면이 이렇게 맞춰지는 법입니다.
오, 짱이다.
이제 두 면도 맞출 수, 맞출 수 있는데 어, 두 면은 조금 맞추기 어려워요.
네, 이렇게 해서 큐브 맞히기 맞습니다.